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 오늘 복음 말씀은 루카복음 1장 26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은 예수님께서 인간 세상 속으로 들어오심을 경축하는 날로 교회는 성모님께서 예수님의 잉태 예고 말씀을 들으신 그날 예수님을 잉태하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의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라는 인사말은 하느님께서 마리아를 예수님의 어머니로 선택하신 것을 축하하는 말이기도 하고 그 선택의 이유를 설명하는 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성모님과 가브리엘 천사와의 대화 속에서 중요한 점은 하느님께서 성모님과 함께 하신 것과 성모님께서도 하느님 은총에 온전히 의탁하며 충실히 응답하는 생활을 한 점입니다. 그리하여 성모님께서는 하느님과 완전한 일치를 이루는 삶을 사신 분으로 신앙인들의 모범이 되신 분입니다. 특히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알아들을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는 상황에서 천사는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말로 성모님께 확신을 줍니다. 그래서 결국 성모님께서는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모님께서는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며 응답하십니다. 이는 단순히 한 아이의 어머니가 되겠다는 응답이 아니라 인류 구원을 위한 구세주의 어머니가 되겠다는 신앙의 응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모님께서도 하느님의 구원 사업을 위하여 성모님 자신을 온전히 봉헌하겠다는 응답이라 묵상됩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우리의 구원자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우리도 그러한 하느님 구원 사업을 위하여 성모님께서 보여주신 응답과 헌신으로 우리 자신을 봉헌해야겠습니다.
오늘 묵상 주제는 나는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에 감사하며 나 자신을 주님께 봉헌하고 있나요? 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당신의 사랑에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당신께는 불가능함이 없으시며 당신께서 하시는 모든 일에 저희도 충실한 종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은 아침 기도와 저녁 기도를 바치면서 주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를 고백하도록 합시다.